이번에는 불로 선남님. 앞에 분이 너무 좀 과하게 하셔서 저는 무난하게 하겠습니다. 네. 아, 앞에 분이 좀 과하게 했다. 아. 내가 볼땐좀 과한 <laughs> 것 같다라고 살짝 <laughs> 언급을 하고 예예, <laughs> 예. 저게 현혹되지 말라고 어, 좀 과한 <laughs> 느낌이 있다 저 올해 32살 신승수라고 합니다 오늘 만나 뵙게 해서 너무 반갑고요 저 같은 경우는 현재 희비 금융지주 자회사인 라이프 파트너스라는 법인에서 이제 보험 세일즈 쪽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 어, 저게 뭐죠? 지금 <laughs> 와. 지금 다른 직원분들 이름도 쭉 있는데 뭔가 성과를 냈을 때마다 어, 네. 그렇죠? 이제 실시간 실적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아. 이제 동그라미 하나가 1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어, 실시간으로 어, 네. 그렇습니다. 야, 이거 독보적이네요. <laughs> 어. 과하지 않고 무난하게 보는 소개를 네, 했습니다. 블루 선남님. 자, 예. 예. 실례하겠습니다. 네. <웃음> 어... <웃음> 뭐 하다 말아 오지? <laughs> 아 혹시 앞쪽에서 실내를 보고 공간을 <laughs> 확보를 해줬어요. 아, 예, 공간을 확보를 해줬어요. 공간을. 자 공간을. 자 공간 확보 많이 능사일지 아니면은 어, 공간 확보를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매력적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멀리서 뵙다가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또 다르네요. 저도 저쪽에서 네. 이렇게 멀리서 뵙다가 안에서 는데 아... 네. 정말 미인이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떨려가지고. 어, 네. 저는 약간 궁금한 게, 네. 어, 제가 알기로는 상담 많이 하시는 걸 아는데 어, 네, 연락 같은 거가 잘 되시는 편인가요? 어, 솔직히 이제 네. 상담할 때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고객분이 앞에 있는데 음. 이제 그 시간에는 이제 연락을 못하고 아무래도 이제 운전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아. 이제 카톡 하긴 좀 그래서 보통 이제 좀 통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 네. 그럼 퇴근하고는 거의 뭐 하세요? 뭐 이제 어렸을 때부터 골프를 쳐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골프. 아 골프 잘 치세요? 어. 혹시 골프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 어, 저도 군린이어서. 네. 아, 군린이세요? 네, 같이 치고 싶은. 오, 이제 네. 연애를 하면 같이 치고 싶어요. 어, 저. 네, 상대방. 싱글. 오, 잘 치시네요. 네, 그러니까 아. 예전에는 싱글이었는데, 아. 네. 오. 지금은 그냥 싱글까지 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아. 그래도 한 90대에서 음. 80대 후반 정도는 치는 것 같습니다. 아. 제 결혼에 대한 가치관은 네. 좀 어떻게 되세요? 아. 이제 제가 그 아까 첫 번째 조건에서도 네. 그 집이 있고 능력이 있는 분을 원하는 이유가 네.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좀 저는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네. 이제 상대방 분도 좀 능력이 있어서 아기를 좋은 환경에서 좀 키우고 싶어요. 그래서 음. 저도 좀 적극적으로 아기를 이렇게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네. 좀 따뜻한 가정을, 이제 가정? 예, 그 문화생활도 같이 하고, 그런 분을 만나고 싶어가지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로남의 <laughs> 가족 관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할아버지 경찰 공무원. 친할머니, 요식업, 외할아버지, 약사, 외할머니, 가정주부 밑에서 아버지는 현재 사업을 하시고, 어, 그전에는 뭐 산악인이었으면서 교수로 또 계셨고, 재직하셨고, 어머님 역시, 어, 가정주부로. 야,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laughs> 허허. 뭐 가족 관계도 보고 뭐 궁금한 점이 있어요 혹시 여쭤보실 거 있어요? 아까 어 부모님 외국에 가 계신다고 했는데 네 그럼 계속 어, 언제 들어오세요? 어저 같은 경우는 이제 2002년도 딱 이제 한일 월드컵 끝나고 이제 필리핀 세부로 이제 이민을 갔다가요. 지금 이제 왔다 갔다 하고 계시는데 아. 아직까지 베이스는 이제 외국에 두시고 계십니다. 아. 이제 베이스는 이제 외국에 두시고 계십니다. 음, 베이스는. 외국에 @웃음, <웃음>, 아니, <웃음> 꼬리를 숨기질 못해요 혹시 뭔가 인연이 돼서 그 휴양지에 가서 뵐 생각하니까 아마 그렇게 좋아서 <laughs> 그런 건지 어~